충청권 팔 개 상공회의소 회장단이 십 일 오전 청주 명관한정식에 모여 청주국제공항 활성화를 위한 모기지 항공사 국제항공운송사업 면허 발급 정부 건의문을 채택했습니다. 이날 간담회는 이두영 청주상의 회장과 이두식 세종상의회장, 정성욱 대전상의회장, 김현철 충남북부상의회장 등 여덟 명이 참석했습니다. 또 지난해 십이월 청주공항을 모기지로 한 국제항공운송사업 면허를 신청한 에어로K 이호일 부사장과 항공물류회사 가디언즈항공의 박종원 사장 등이 참석, 올 일 분기 종합심사 결정 과정을 설명했습니다. 이들은 청주공항 활성화가 지역경제 활성화는 물론 고용창출로 이어질 수 있도록 지역사회에 기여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에 지역 차원에서 정부 신규 항공면허 발급에 힘을 모아달라고도 요청했습니다. 이날 간담회는 이준경 충북도 관광항공과장 등도 참석해 그간의 경과보고회를 가졌습니다. cbMTV 경철수입니다.